블박차 가다가요. 어떤 사고? 직자 신호인데 가다가 오, 이거 뭐야? 아이고, 저 뭐야, 경찰차인가? CCTV 보시죠? 경찰차가 오는데 경광등 켰대요. 사이렌 안 울렸어요. 자, 직자 신호. 직자 신호인데 신호가 이때 바뀌죠. 이때 바뀌는 좌회전 차들은 아 이제 서 있던 차니까 이제 막 출발하려고 그러고 블박차는 쭉 오다가 신호 바뀌었네. 신호가 바뀌는 게 여기서 바뀌었어요. 하나, 둘, 셋. 경찰차 들어오네. 꽝. 와, 내 뒤에 아우라 있다. <laughs> 아이고, 눈부셔. 몇 대 몇인가요? 이번 사고. 블박차는 녹색 신호 보고 가고 경찰차 오는 거 좌회전 대기 중인 차들 때문에 안 보이고 그리고 사이렌도 안 울리고. 이 사건이 법원에서 판결이 어떻게 선고됐을까요? 긴급 자동차가 교차로 접근할 때 다른 차 운전자들은 멈춰야 된다. 그런데 경찰차는 경광등만 가고 있었고, 예. 그래서 60대 40이다? 그럼 경찰차가 60이고 블박차가 40이래요. 블박차 쪽에서 소송 걸었어요. 피고 차량은 출동 중인 긴급차다. 경광등 작동하고 있었다. 그래서 교차로를 우선 통행할 수 있다. 긴급자동차가 오면 다른 차들은 멈춰야 된다. 왜 멈추지 않았느냐? 그래서 너 40%다. 아니, 뭐가 긴급자동차 있는 거 보여야지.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블박차 40%, 경찰차 60%. 이 사건에 대해서 보험사에서는 항소 불가. 이건 항소 못해. 예, 항소한들 결과 좋아질지 의문이야. 소액 사건이다. 소액 사건 이득이 없어. 아니, 이게 소액 사건이라서 그냥 이대로 받아들여야 되나요? 여러분들 어떻게 됩니까? 1번 항소해야 된다. 2번 아이고 조그만 사건 뭐하래, 돈 더 들어. 배보다 항소 안 해야 된다. 아, 항소 안 해야 된다. 저는 조그만 거 뭐하러 항소해? 예, 두 분 항소 안 해야 된다. 두 분. 한 분으로 줄었네. 본인 사건 같아 보세요. 넌 조그만 사건이잖아. 뭘 와서 그래? 아니, 네가 좀 좋은 차 타고 다녔고 네 차가 한 몇천만 원 나가갖고 이게 몇천만 원 되면 항소하지만 너 조그만 차 타고 와갖고 뭘 그렇게 항소해달라고 그래? 우리는 조그만 건 예, 조그만 신경 안 써. 그럼 기분 좋겠어요? 지금 여기 두 분 기분 좋겠어요?
본인이 직접 본인이 생각해 보세요. 항소해야 된다가 96%, 항소 안 해야 된다가 4%. 야, 직접 당해보면 기분이 <laughs> 액수가 얼마짜리야? 아, 288만 원 청구했네. 그럼 172만 원 인정됐네. 그럼 얼마 빠졌어요? 110만 원. 110만 원 때문에 변호사 비용 몇백만 원 드린다고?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근데 저거 변호사 비용 저 50만 원밖에 안 들 거예요. 근데 50만 원 들여서 해야죠. 100만 원 들여서 해야죠. 저거는요, 100대 빵이냐 아니면은 신호 바뀐 직후니까 혹시에 대비해서 좀 아이고 다른 차들 갈 때까지 이렇게 좀 천천히 했어야지 그러면서 블박차한테 한 20% 있느냐 둘 중에 하나죠. 저게 40%까지는 되겠습니까? 제가 지난번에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니 저거 좌회전한 차들은 내 경찰차를 봐서 출발 안 했겠지만, 예, 그런데 근데 요거 신호가 바뀌었지만 바뀐 직후니까 혹시 2등으로 출발, 근데 신호 바뀌 3초 뒤에 나왔는데 이거 생짜배기 신호 위반이면 마찬가지잖아요. 경광등만 울리면 보이나요? 밤에는 번쩍번쩍 보이겠지만 낮에는 안 보여요. 100대 빵, 100대 빵 가능성 있죠. 또는 블박차에도 한 20% 잘못 있다고 할 수도 있죠. 아, 블박차 60%가 아니라 블박차 40%라는 거예요. 블박차 40%. 예, 블박차 40%, 상대차 60. 빅4 중에 하나예요. 빅4 중에 하나. 당연히 항소해야 되죠. DB였었다 그러면 제가 항소해야지! 그럼 DB는 항소합니다. DB는 제 말, 제가 제 의견 들어요. 100대 빵이냐 80대 20이냐 둘 중에 하나다. 보험사, 큰 보험사 빅4 중에 DB 빼고 나머지 셋 중에 하나예요. 블박차 빼고 둘 중에, 아, 경찰차는 전부 다 삼성이에요. 경찰차는 전부 다 삼성에 가입됐어요. 그럼 둘 중에 하나네요. 예, 빅4 중에 DB 빠지고 삼성 빠지고. 아, 담당자에게 제가 변호사님 방송하신 거 보여주고 그래도 항소가 안 된다면 제가 방송 이거 토대로 쇼츠 만들어 제 SNS 업로드해도 될까요? 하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출처 밝히고 하세요. 그래도 4일이 지났습니다. 항소해준대요. <laughs> 항소해준대요. 예. 1심에서 보조참가 안 했는데 2심에서 해도 될까요? 하세요. 예. 그리고 나중에 이기면은 소송비용 당연히 상대가 내는 거죠. 예, 이긴 만큼. 다른 영상 봤는데 이미 대인은 합의가 됐나요? 아이고, 대인은 합의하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막 따지니까 나중에 무과실 되면은 합의금 다시 돌려받을 거래요. 상대방이 한방병원에서 계속 통원 치료받고 있어서 아유 치료비 나가는 것보다 돈 이만큼 줄게 알아서 해 그러고 미리 예, 향후 치료비로 그 합의하는 게 더 쌀 것 같아서 그래서 합의했대요. 합의금 지급한 거 혹시 판결에 영향이 있을까요? 지금 소송은 우리 보험사가 내 차 자차 보험 처리한 거 거기에 대한 구상금 청구죠. 그래서 요거 합의금 준 거하고는 무관해요. 아, 물론 나중에 그럴 수도 있겠네. 합의금까지 줬잖아. 100대 빵은 절대 아니야. 네, 그런 주장을 할 수 있어요. 근데 100대 빵, 과감한 판사 맞는 100대 빵, 80대 20까지도 각오를 하셔야 돼요. 합의금 줬으면은, 아이고, 문제는 한번 합의금 줬으면 돌려받기 어려워요.
보험사가 아니 이거는 100대 빵 나오더라도 못 받아요. 비체변제라 그래요. 이거 100대 빵건인데 알면서 왜 치료비는 가불금으로 줬다가 나중에 다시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 있지만 합의금까지 줬으면 아니 보험사 그 큰 보험사가 변호사도 많고 뻔히 알면서 그거 줬어? 알고도 줬으면 그건 못 받아요. 부당이득 반환 청구 안 돼요. 민법 742조 비체변제라는 게 있습니다. 그건 쉽지 않아요. 제대로 받는 거는. 지금 진행 중은 자차보험 처리한 것에 대한 구상금 청구 그리고 보조참가 신청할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합의금 주면은 내가 잘못을 인정하는 거라서 그래서 내 보험사 다시 소송 못한다는 건 다른 영상 봤는데요. 항소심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신 변호사님 너무 고맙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항소 못 해준다 그랬어요. 왜 항소해 준 거예요? 강하게 질문자 강하게 항의해서? 아니면 한문철 TV 된 거 그거 보고 야 이거 해줘야 되겠다. 그래서 그런 건가요? 그거는 제가 안 물어봤어요. 그것까지 물어보면 감정 싸움 될 것 같아서요. 정확히는 잘 모르겠는데요. 통화할 때 변호사님 방송 보기 전에는, 변호사님 방송 하시기 전에는 아니 아무리 따져도 호의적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알았어요. 송무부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이랬었어요. 방송 후에는 확실히 호의적인 얘기와 함께 형식적인 느낌이 아닌 예, 저희 센터장님께서 송무부에 얘기해 볼게요. 기다려주세요. 제 느낌에는 변호사님 영향이 100%라고 생각됩니다. 근데 와 이런 걸로 항소한 거 처음이래요. 그 담당자는 처음이래요. 이런 거 항소 안 해요. 보험사는. 새로운 증거 있어? 없어. 조그만 거 갖고 항소해? 배보다 배급 더 커. 그래서 이 담당자가 몇 년 동안 거기 근무했는지 모르지만 이런 거 처음이래요. 이런 처음이 많이 나와야 되겠죠? 변호사님의 영향으로 보험사들도 고객 시점으로 보는 것 같은 좋은 변화가 생긴 것 같습니다. DB는 제가 책임집니다. DB는 이거 항소하시오. 그럼 DB는 제 말 들어요. 하지만 다른 보험사는 제 말 안 들어요. 개무시하는 보험사도 있어요. 근데 이 보험사는 아, 제 말을 그래도 한 변호사 말이 틀린 것 같지는 않다. 해봐야 되겠구나. 다른 보험사들도 내 편이 되도록 노력하십시오. 최소한 제가 방송에서 설명하는 거 그거 그냥 무시하지 마시고 한번 다시 한번 검토해 보세요. 그리고 우리 고객에게 억울함이 없도록 항소가 필요할 때는 항소를 하는 것이 내 편인 보험사입니다.